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저는 지금 강남에 왔는데요. 제가 여기 왜 왔냐면 10월 2일에 강남페스티벌 패션쇼가 열리는데요. 이번 패션쇼에 참여하시는 이선영 디자이너님 쇼룸 앞에 왔어요. 쇼룸 안에는 뭐가 있는지, 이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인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이선영 한복 들어가 볼게요. 짜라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한복이 엄청나게 많아요.
<laughs>
신기하다. 와, 이 한복도 되게 멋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룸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쪽은 원단들이고요. 실크 제품들로 이제 혼수 손님들이라던가 오셨을 때 이제 메인으로 상담하는 자리입니다.
아, 네. 아, 여기 보니까 연예인분들도 있네요.
<laughs>
네, 이선영 선생님이세요. 와.
안녕하세요.
네. 아, 선생님 너무 고우세요.
이선영입니다. 아, 오늘 <laughs>
선생님, 그럼 이번에 패션쇼 참가하신다고 들었는데 의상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이선영 한복 패션쇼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요, 기본에 충실하자. 그래서 색감이라던가 자연의 본질 같은 거를 준비해서 항상 그대로의 있는 모습에서 아름다움을 창조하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태극기 한복이라던가 그 훈민정음, 그 다음에 무궁화 한복, 그 다음에 우리나라 민화, 이야기가 있는 한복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한복의 대한민국이라는 자부심과 역사적 긍지를 가지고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의상도 좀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아, 선생님 입고 계신 한복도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와.
한복만 잘 어울려요. <laughs> 태극기 한복이고요.
아.
이제 디자인 등록을 마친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아. 아.
직접 제가 그림을 그리고 디자인을 해서 세계대회에 나가서 대상도 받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아.
이 작품을 만들 때는 왜 모델분들이 세계대회를 나갈 때 항상 어우동 한복과 그냥 궁중 한복만 선호를 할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한복에 좀 대한민국을 담아보자.
네. 아, 맞아요. 음. 음.
외국인들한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국기라는 게 이런 게 있다라는 거를 좀 심어주고 알려주고 싶어서 제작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중간중간 제 작품은 좀 숨어져 있는데 저만 알 수가 있어요.
아. 아, 네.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애국가 한복이기도 하고요.
이것도 진짜 너무 멋있어요. 아, 이게 애국가가 써 있는 거군요.
네, 한반도가 있는 의상입니다.
음.
한반도에 무궁화꽃이 폈죠?
와. 와, 네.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네, 태극기 한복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테마가 금수강산이거든요.
네. 네.
금수강산 대한민국이라고 시리즈별로 한 20벌 정도가 있고요.
음.
민화 같은 경우에는 이런 민화가 있고요.
<gasps>
십장생도와 같은 민화 시리즈가 있고요.
이런 거는 프린팅을 하는 건가요?
네, 실크에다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패션쇼 작업을 할 때 보여주는 몸 최고로 보여줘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항상 저는 이거를 실크로 다 작업을 합니다.
아. 네. 음.
그래서 제 작품들은 모두 다 이제 실크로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
그래서 조금 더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조금 더 촉감도 더 좋은 것도 있어요.
음.
우리나라 이제 민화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gasps> 와.
석류를 그렸을 때는 이제 다산이라던가 이제 풍요로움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아. 아.
이런 민화 같은 경우에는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을 두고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와.
목단은 부귀영화를 상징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나라에서 민화 같은 경우에는 다 의미가 있어요. 기원하고 뜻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림을 그렸다라고 하고, 얘는 이제 턱시도 대용으로 입는 한복 정장, 한복 원단으로 만든 정장핏이에요.
음. 아.
훈민정음을 새겨 넣었고요. 정장이라던가 턱시도가 필요할 때 이런 식으로도 한번 입어보자라는 컨셉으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음.
블랙 슈트, 레드카펫에서도 손색이 없는 슈트입니다.
네.
뒤에는 네.
<gasps> 와, 왕.
<laughs> 이게 이제 네네, 문양으로서 각자 표현을 다 다르게 했어요.
<laughs> 오, 되게 다양하네요. 음. 네. 아.
그 다음에 여기는 저의 작업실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봉제 미싱을 하고요. 이쪽은 수트를 끼워가지고 원단을 끼워서 수놓는 작업을 하는 곳이에요.
네.
그래서 미싱이 두 대가 있지만 기능은 다릅니다.
어.
네.
아, 여기서 바로 대단한 작품들이 탄생하는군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도 저희는 원단이 좀 많아서 좀, 네.
<gasps> 와. 네. 이 안에도 되게 많아요. 와.
네, 다 제 작업 공간이에요. <laughs> 제 놀이터.
어.
만드는 사람이 행복하고 즐거우면 입으시는 분들도 행복하고 즐거울 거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작업하면서 이 글귀를 보면서 좀 그런 생각을 해요. 나를 이겼을 때가 가장 강한 사람이라는 걸 느끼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슬럼프에 빠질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럴 때마다 한 번씩 보면서 다시 새기고 새기고 <laughs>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짱짱이 어딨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와, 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여기 있습니다. 태극기 한복 부분에서 제가 네네 이렇게 했고, 요즘은 이제 저희가 훈민정음 건립기념 사업회라는 거를 저희 강남 지부가 새로 제가 맡게 되었어요.
아, 통일부 장관. 와.
그래서 앞으로는 훈민정음하고 이선영 한복하고 콜라보를 활동하는 거를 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음. 음.
이거는 지금 세계대회에 나가 있어 파티복으로.
오, 너무 멋있다. 약간 시스루 느낌으로.
네네. 저는 이런 작품들이 꽤 있어요.
민소매 한복은 또 처음 보는 느낌이네요.
네네. 네. <laughs> 보여드릴까요? 네.
네네네네. 헉, 너무 이뻐요.
네. 네. 앞섭을 이용해서 이렇게 디자인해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기 이제 전통 은박을 찍었어요. 제 손은 늘 이래요.
어.
<laughs> 굉장히 오래 걸리긴 했지만 한복에 비딩 작업을 해서 작업을 한 것도 있고요.
와, 이쁘다. 오.
시스루 느낌 나면서 저 거는 이렇게 약간 그래서 뒤에가 포인트예요.
아, 너무 상큼하다, 이거는.
옷걸이가 조금 아니네요. <laughs>
<laughs> 여름에 입으면 뭔가 시원할 것 같은?
네네. 1월 5봉도 이런 식으로 해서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진짜 이건 예술 작품 아닌가요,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와, 너무 멋져요.
어야, 우리 애기.
애기 어디 있어? 여기 또 아주 귀여운 친구가 있어요.
응?
전 아까 막 같이 이렇게 했는데 너무 귀여워요.
사랑둥이.
완전 개냥이. <laughs> 네.
뚱이, 사랑둥이, 복둥이, 행복둥이 <laughs> 다 돼요.
아, <laughs> 웅이.
출퇴근 같이 하고 있다요.
<laughs>
이선영 한복 하면 가장 많이 떠올리시는 게 태극기 한복으로 일단 제일 많이 떠올리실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 등록을 아예 마쳤기 때문에 다양하게 이제 나오는 것들도 있지만 어쨌든 제가 시작을 할 때는 뭐 정치적인 이런 개념이 아닌 <laughs> 제 마음에, 한국인의 마음의 태극기를 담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한복 같은 거는 언제부터 만드신 거예요?
저는 19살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
헉, 네.
이제 30년이 넘었습니다. <laughs>
작품들을 직접 다 만드시는 거예요?
패션쇼 의상은 무조건 제가 합니다. 제가 이제 야간에 주로 많이 작업을 하죠.
그러면 이렇게 준비하실 체력적으로도 좀 힘드시겠어요.
아직은 버틸만 합니다.
괜찮아.
<laughs>
제가 보니까 이게 옷이라기보다 정말 하나하나의 작품이고 장인? <laughs> 예술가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한복을 선보였을 때 그 모델분들과 한복과 조화로움이 조금 더 뭔가 돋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좀 많이 해요.
네. <laughs>
이거 어려워.
선생님 너무 귀여우세요.
<laughs> 계속 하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 좀 여쭤볼게요.
앞으로의 계획은요, 패션쇼를 통한 한복 문화 교육이라던가 문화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작업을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고요. 솔직히 한복은 늘 모든 분들이 그러시잖아요. 한복은 입기 너무 어려워, 불편해 라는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
정장으로서의 한복, 그 다음에 생활 속의 한복, 그 다음에 세계인이 파티복으로 입었을 때 보통 웨딩드레스라던가 이런 걸 입는데 한복이 그런 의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제 목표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가 입고 싶은 한복을 만들자라는 생각을 가지고요. 이선영 브랜드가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도록 노력하는 게 저의 계획입니다.
그렇게 꼭 되실 것 같아요.
<laughs>
저도 항상 느끼는 게 우리나라 한복이 너무 멋있는데 저도 한복 입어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런 게 되게 아쉽더라고요. 한복을 자주 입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복 너무 아름다운데. 선생님 오늘 너무 설명 많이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패션쇼 완전 성공적으로 개최될 것 같습니다. 네, 이선영 디자이너님 이렇게 만나봤는데요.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우시고 인간미도 넘치시고 무엇보다 그 진짜 장인 정신이랄까? 그 열정에 저는 되게 감명을 받았어요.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선영 한복이 참여하는 패션쇼가 10월 2일 11시부터 6시까지 강남구청 유튜브에서 진행이 된다고 해요. 어떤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참여를 했는지, 어떤 행사가 진행이 되는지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해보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